뭘 보시러 오신 거죠, 여기는?
이쪽에 오시면 여기 지하철역에 제가 광고 포스터를 하나 해놨는데 여기 지금 이 포스터거든요. 홍보 포스터를. 네, 이쪽에 그냥 이거를 프리다이빙 이제 제 가게, 제 샵 홍보한다기보다는 프리다이빙 자체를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고 싶어서 조금 유동인구 많은 쪽에 어디다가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제 가게가 상인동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쪽에 그냥
굳이 이렇게 프리다이빙을 일반 사람들한테 홍보하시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?
이 바다, 여기서 보다시피 온전한 나의 한숨을 느끼는 바닷속 자유이기 때문에 지금 지구가 거의 70% 이상이 물인데 물속에서 이렇게 즐겁게 자유롭게 지낼 수가 있는데 물을 무서워하셔가지고 물에 근처도 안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그 마음이 좀 안타까워서 같이 즐기고자 해서 이렇게 홍보를 하게 된 거예요. 프리다이빙 홍보를 하는 거예요.
저 문구는 누가 생각해 놓으신 거예요?
저랑 이제 저 보조 강사님이랑 이렇게 간단하게 한마디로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이 약간 이목을 끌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저 말이 나왔어요. 그냥 프리다이빙 말 그대로 물속에서 자유를 느끼면서 즐기자는 의미로 글을 적었어요. 여긴 필리핀 보홀인데 그냥 이제 fun 다이빙이라고 해서 이제 레저 다이빙 즐기면서 찍은 촬영했던 그거 사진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뭐가 좋을까 하다가 이거를 하게 됐어요.
본인이 모델로 하신 거예요?
저예요. 제일 좋은 거는 바다 들어가면은 그 타닥타닥하는 바다 소리가 있거든요. 그리고 밖에는 엄청 시끄러워도 물에 들어가게 되면 엄청 고요하고 조용해요. 그냥 나 혼자만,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매력이 제일 크지 않나 생각해요.